프랑스 그라스의 향기, 차 안에 스며들다. 당신의 차를 위한 명품 향수.
레스떼렐 프랑스.
프랑스의 향기를 담은 명품 향수 레스떼렐. 세계적인 향수의 도시 그라스 레스떼렐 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의 라벤더와 장미에서 추출한 100% 천연 에센셜 오일로 아로마 테라피 효과를 높였습니다. 정원의 꽃향기처럼 은은한 브리즈 가든, 깊은 바다의 청량함이 느껴지는 아쿠아 웨이브, 세계 최고의 천연 오일 향료 회사 샤라브와 불스원의 넘버원 기술이 만나 아름다운 디자인까지 탄생시켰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에 향기를 선물하세요. 당신의 차를 위한 명품 향수.
레스떼렐 프랑스.